여러분들께 전해드릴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저희가 심혈을 기울여서 영상을 좀 제작했습니다. 다음은 뉴라이트 전국연합 두영택 상임대표께서 참석하신 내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뉴라이트 상임대표 두영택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많은 대의원님 그리고 지역 대표님 그리고 내외분이 많이 오셔갖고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이 좀 두서가 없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지역 대표님들이 전부 다 오셨기 때문에 일일이 다 저 안내하고 또 모셔야 될 줄로 압니다만은 간단하게 일단 초청 손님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한나라당 국회의원이신 우리 정두언 의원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한나라당 국회의원이신 안효대 의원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저를 지원해 주시고 걱정해 주시는 자유총연맹 부총재이신 황수연님 오셨습니다. 또한 그 교육위원이신 우리 이상진 의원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그, 저 정신적으로 저희를 지도해 주시는 우리 조갑제님 오셨습니다. 일단 그 내외분 중에 그 빠진 분은 좀 이따 우리 사회자가 소개할 것이고요. 이제 우리 식구들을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초창기로 언제든지 김진홍 의장님과 같이 활동하신 우리 이영우 고문님.